미국은 역사적으로 비정부기관에 대해서 전 세계적인 분쟁에 투입된 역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죠. 미국이 공식적으로 적대적이진 않지만 뭔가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상대 국가의 확장이나 뭔가를 막아야 하겠다고 생각하는 경우 민간이라는 이름을 빌려서 군사적인 개입을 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영화 시카리오를 보면 마약 단속을 위한 전쟁을 하는 미국의 특수부대 그리고 씨아이에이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정작 일을 하는 실무 인원은 씨아이에이는 아닌 것 같은 뭔가 좀 다르게 고용된 것 같은 행동을 보입니다. 씨아이에이의 에스에이씨 요원일 거라는 추측은 하지만 실제로 영화 내에서 씨아이에이 소속이라고 명시적으로 언급되는 부분은 없죠. 당장 작전에 투입될 헬기나 무기 역시도 정부의 예산이 아닌 뒷구멍으로 아름아름 만들어내죠. 누가 봐도 미국 정부가 뒤에 있지만 오피셜하게 미국 정부는 아닌 우리식으로 하면 무슨 상사 뭐 이런 데서 장사하는 걸로 보이죠.